이게 예측을 하되 대응을 하는 거예요. 우리가 허용치까지 지켜볼 수 있어야 해요. 미리 팔고 나가는 경우들도 있는데 내 목표치가 안 왔을 때 지수를 미리 예측해서 팔고 나가는 경우도 있죠. 근데 수익권에서 나가는 건 뭐 그럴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. 그래서 홀딩을 좀 더 할 건지. 저는 계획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예, 홀딩이죠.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계좌예요. 비중 줄여갖고 한번 해보세요. 들고 가는 것도 고민되지. 고민이 안 될 수가 없지. 단타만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. 어설프게 주식을 기동량 해가지고 추세 하락장이니까 짧게 매매하는 단타만이 정답이라고 이렇게 판단해가지고 단타에 무리수를 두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포지션을 전체적으로 다 바꿀 수는 없어요. 매매 스타일, 매매 방법이 완전 바뀌어 버리거든요. 하루아침에 본인이 뭐 이게 강한 장이다 판단해가지고 함부로 매매 스타일을 갑자기 실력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 바꾸는 건 굉장히 위험합니다.